안녕하세요. H9입니다. 오늘부터는 제가 인생 처음으로 브이로그라는 거, 그러니까 저의 일상을 담은 그런 내용들을 한번 유튜브로 만들어서 올려볼 생각입니다. 저는 보통 하루의 일과가 이제 거의 그림으로 시작해서 그림으로 끝나는 게 제 일과이기도 하고, 저희 회사는 일반적인 그림보다는 약간 식물과 이렇게 접목한 식물 아트식으로 작품을 디자인하고 온라인을 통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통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저의 작업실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이 공간 안에서 이제 제가 보통 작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저희 모든 디자이너들이 각자의 이제 개인 공간 또는 집에서 이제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아무래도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이다 보니까 이런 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재택근무가. 제가 현재 주력으로 맡고 있는 이제 사업 분야는 이제 이렇게 뒤에 보시는 것처럼 천연이끼라는 이제 스칸디아 반도에서만 자라는 이끼인데, 얘들이 이제 공기정화 식물로 알려져 있고 습기도 잘 먹고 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용해서 그림과, 그러니까 인테리어 쪽으로 조금 더 이제 강화시킨 그런 이제 작품들을 디자인하고 이제 커스텀으로 주문을 받거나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온라인을 통해서 이제 온향이라는 브랜드로 활동을 하고 있는 하나의 저희 자체 브랜드입니다. 일단 저는 작업을 하기 전에는 먼저 그 전날 이제 온라인으로 주문이 이제 들어와 있으면 그거를 이제 각 디자이너별로 이제 그 사람이, 그 디자이너분이 더 잘 그릴 수 있는 그림으로 이제 이렇게 배당을 해줘서 각자가 하루의 분량이 이제 각자의 메일 또는 카톡으로 이제 아침에 이제 보내지게 되는데, 오늘은 4월 21일 수요일이고요. 제가 오늘 받은 배당은 하나, 둘, 셋, 넷, 다, 6개네요.
일단은 저는 주문을 받은 다음에 이제 작업이 바로 이루어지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미리 만들어 놓지를 않아요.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저희가 이제 글귀를 같이 고객분들이 원하는 대로 커스텀으로 적어서 이제 의미가 있는 작품으로 만들어 드리는데, 이제 그 글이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림의 위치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거에 따라 그림이 그 글과 잘 어울리도록 배치를 해야 되고 처음부터 그렇게 스케치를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 놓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불가능한 시스템이긴 해요. 이제 커스텀으로 저희는 글귀를 적어주다 보니까. 그래서 많은 고객분들이 저희도 이제 그 다음날 보내드리면 좋겠지만은 주문 제작 기간이 못해도 한 3일에서 4일 정도는 걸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 물감도 마르는 시간도 필요하지만은 이제 주문하신 후에 저희가 바로 작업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다소 기다릴 수밖에 없는, 하지만 저는 이 시스템을 거의 지금 몇 년째 유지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미리 그려놔 버리면은 이제 글귀를 우겨 놓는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다 보니까 작품성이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 원칙을 계속해서 이제 고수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객분들이 저희를 믿고 많이들 주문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일단 오늘 작업해야 될 거를 한번 이렇게 매일 나열을 하거든요. 오늘 해야 될 게, 저희는 캔버스 사이즈가 2호부터 뭐 6호, 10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10호 이상 작품을 할 수 없는 이유가 저희는 온라인 업체고 이제 택배를 보내야 되기 때문에 택배 가능한 사이즈가 이제 10호까지만, 저희는 이제 캔버스만 있는 게 아니고 이끼도 같이 붙여져 있기 때문에 부피가 좀 커져요. 그러다 보니까 가능한 사이즈가 10호 이상은 받아주지 않아서 10호까지만 저희들이 디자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10호 이상을 이제 커스텀으로 해서 뭐 용달이라든지 아니면은 직접 찾아오신다든지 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루어져서 커스텀이 이루어지고요. 보통 이제 저희 온라인에 올라와 있는 상품은 이제 작품들은 전부 다 10호 이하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해야 될 거는 2호도 들어와 있네요.
해바라기 혼합, 글귀가 try to good이네요. 물론 기본 글귀도 있긴 하지만 이제 대부분의 많은 분들께서 이름이라든지 아니면 날짜 아니면은 자기만의 문구로 이제 생각을 하셔서 저희한테 의뢰를 주시는 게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어사과 아이신즈 이렇게 기본 문구가 들어오는 경우에는 기본 문구라고 있습니다. 이건 뭐 사진 속에 저희가 처음에 이제 이런 글귀가 어울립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놔둔 게 있는데, 그거를 그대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기본 문구를 선택해 주시는 건데, 그래서 기본 문구가 있고, 2호 두 개랑 그 다음에 또 6호 두 개가 있네요. 6호 활기찬 하루, 이거는 글귀가 없네요. 그 다음에 6호 드림캐쳐. 저희가 상품이 좀 다양하게 많이 있다 보니까 이름을 외우는 것조차도 좀 힘든 면이 있긴 해요. 이거는 커스텀 글자네요. 부자 되세요라고 적어주시네요. 물결 표시까지. 그 다음에는 10호도 두 개가 떨어졌네요, 저한테. 10호 여름날. 요새는 10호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 시리즈가 있는데, 아무래도 계절이 바뀔 때마다 각 계절에 맞는 나무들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 두 개는 같은 분이 시키셔서 글귀가 다 똑같이 작업해달라고 하셨네. 루케테, 카르페디엠. 글귀 작업을 이제 의뢰를 받다 보면은 많은 분들께서 조금 같은 어떻게 보면 자주 이용하시는 그런 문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루케테나 뭐 카르페디엠, 이제 이런 글귀 같은 거, 뭐 부자 되세요도 간혹 많이들 적어주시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작업을 하기 전에 이렇게 오늘 작업을 해야 되는 물량들을 적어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제가 이번 주 한 주 4월 18일 토요일부터 4월 25일 토요일까지 이제 만들어야 되는, 아니, 만든다는 게 아니고 제가 해야 되는 이제 할 일들을 적어 놓은 거여서, 이번 주 그러니까 그저께 올렸죠. 제가 그 온라인 전시회 해서 4월 19일 4.19 혁명을 기념하는 전시회를 이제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렸었는데, 그게 아마 저희 온향 유튜브의 이제 첫 걸음이지 않았나. 유튜브 채널을 그동안 만들지를 않아서 지금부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브이로그도 찍으면서. 근데 잘 할 줄은 모르겠어요. 그냥 무조건 찍어보는 거여서. 그래서 그러고 보니까 이거는 제가 끝냈네요. 이렇게 끝낸 거는 그냥 이렇게 체크를 끝냈다. 그 다음에 하고 해야 되는 게 여기 보면은 작품별 잘 안 보이시죠? 여기 보면은 뭐 작품별 코멘트 영상 업로드. 이거 뭐 지금 구독자분이 거의 <laughs> 없어가지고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코멘트, 그러니까 각 작품을 제가 이번에 9점을 냈었는데, 그 9점에 대해서 이제 각각의 이제 제가 어떤 의도로 그렸는지 그거를 영상을 찍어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9개 중에 3개만 작업을 해가지고 아직 6개가 남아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 다음에는 뭐 상세 페이지도 제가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5월달 전시회 예고 영상도 만들어야 되네요. 5월달은 이제 아직 주제를 정확히 정하진 않았는데 아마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이제 약간 그런 쪽으로 주제를 정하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리고 가장 어려운 거, 유튜브 채널 오픈 및 활성화 계획. 이건 진짜 모르겠어요. 저도 계속 온라인 쪽으로 사업을 하고 있지만, 다행스러운 거는 홍보를 하다 보면은 이제 연락이 엄청 많이 와요. 그 홍보 업체에서 저희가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이제 뭔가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연락이 엄청 많이 와요. 진짜 하루에 뭐 10통 가까이 오기도 하고, 이제 홍보 이제 업 광고 쪽에서 많이 전화가 오시는데, 초반에 제가 사업을 할 때는 이제 자본금이 거의 많이 없다 보니까 그거 이제 하나의 광고를 하는데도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쉽게 결정하지도 못하고, 왜냐면 돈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무조건 밖에서 이렇게 뛰어다녔던 거예요. 그게 한 2018년 그 정도인데, 그때부터 제가 밖으로 뛰어다녔어요. 아파트 같은 데 가서 팔기도 하고, 장을 보기도, 아파트 장이 서거든요. 그리고 프리마켓 같은 데도 나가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홍보를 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저희가 딱히 그렇게 큰 돈을 들여서 광고한 게 한 번도 없는데, 방송 출연 제의도 꽤 많이 오긴 왔었거든요. 네, 그렇죠. 최근에는 서민갑부에서도 연락오긴 했죠. <laughs> 뭐 당연히 갑부가 아니어서 힘들지만 <laughs> 출연하기가. 일단은 그렇게 해서 했고, 다행히 뭐 저희는 이제 제품이 좀 특이하고 이제 커스텀으로 대부분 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입소문이 좀 퍼져서 그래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된 것 같아요. 이 브랜드는, 이 온향이라는 브랜드는. 뭐 계속 바스락거리고. 네, 그래서 뭐 다행히 지금까지 저희 온향을 사랑해주신 많은 고객분들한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재주문도 많이 해주시고 다른 분들한테 이제 선물하거나 아니면 이사 갈 때 하신다고, 저희는 항상 하나를 만들더라도 완전 작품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가장 어려운 게 이건 것 같아요. 유튜브 채널 만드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홍보를 할 줄은 몰랐어요. 그냥 무조건 작품의 열과 성의를 다해서 잘 해드리면은 분명히 언젠가는 답이 올 거고, 우리는 일단은 지금 하고 있는 각자의 작업을 항상 최선을 다하자, 하나의 주문이더라도. 그게 조금 먹혀 들어갔던 것 같고, 그 정신이. 그러다 보니까 홍보를 할 줄을 몰랐는데, 이번에 제가 처음으로 한 3년 지났죠. 3년 지나가지고 본격적으로 한번 홍보를 한번 스스로 해보자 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열고, 어떻게 이거를 구독자분들이라든지 늘려나갈지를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이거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근데 일단은 하나를 만들더라도 영상도 최선을 다해서 만들고, 이렇게 저의 일상이라든지 아니면 전시회를 꾸준하게 계속 매월 열어서 다양하게 접근해 나가려고 합니다.
어떻게 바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업무가 이걸 하고, 그 다음에 밤에는 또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돼서 그 영상도 올려드릴게요. 제가 이제 보통 일러나 포토샵보다 보통 일러를 많이 쓰긴 하는데, 온라인에 올리기 전에 상품 사진을 찍었고 그 사진을 어떻게 제가 작업을 하는지 그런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럼 좀 작업을 시작해 볼까요?